안녕하세요. 재테크 도전하는 엄마 제이제이맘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천이십 년 칠월 삼십일 개정된 주택임대차보호법 해설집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제가 오늘 주택임대차보호법 해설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는 이유는 어, 제 지인분께서 음, 현재 전세에 거주하고 계신데 계약갱신 청구권을 지금 사용하지 못한 상황이어서 그에 대해 굉장히 많이 고민하시고 많이 여러 방면으로 알아보시는 것 같아서 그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하나씩 살펴보시면 이제 법무부랑 국토교통부에서 나온 건데요. 이 개정을 하게 된 이유는 다들 아시겠지만 주택시장의 불안정 속에서 전세에서 월세로의 전환이 빨라지고 주택 임대료가 상승함에 따라 임차 가구의 주거 불안과 주거비 부담이 가중되고 있으나 지금은 안정적인 주거를 보장하기에 충분하지 아니하다는 지적이 있었기 때문에 이에 따라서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권을 보장하여 현행 이 년에서 사 년으로 임대차 보장 기간을 연장하고 이른바 전월세 상한제를 도입해서 갱신할 때, 계약 갱신을 할 때 차임이나 보증금을 오 퍼센트 이상 증액하지 못하도록 제한하려고 만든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 법이 나왔을 때는 임차인들을 위한 법이라고 생각해서 임차인들에게 대환영을 받았는데요. 지금 조금의 시간이 흐른 뒤에는 전세 물건도 많이 사라지고 전세 가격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임차인들에게는 조금 큰 피해가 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 개정되었던 주요 내용을 살펴보시게 되면 다들 아시겠지만 간략하게 중요 내용만 살펴볼게요. 계약갱신 요구권인데요. 계약갱신 요구권은 임차인이 희망하는 경우에 일 회 계약갱신을 청구할 수 있는 권리로 임차인의 안심 거주 기간이 이 년 더 늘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년을 거주하고 계신 분들이 계약갱신 요구권을 사용하게 된다면 이 년을 더 사실 수 있다는 거죠. 계약갱신 요구권에 따라서 임대인은 임차인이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육 개월 전부터 일 개월 전까지 계약갱신을 요구하는 경우에는 정당한 사유가 없이는 거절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일 이전의 계약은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육 개월 전부터 일 개월 전까지고요. 이천이십 년 십일 이후 최초로 체결되거나 갱신되는 계약은 육 개월 전부터 일 개월이 아닌 이 개월 전까지 기간에 계약갱신을 청구하셔야 합니다. 여유 있게 기간을 잡으셔서 계약갱신 요구권을 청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하게 살펴보실 내용이 임대인이 실거주를 이유로 갱신을 거절했으면서도 임차인이 요구한 갱신 기간 동안 정당한 사유 없이 제삼자에게 그 주택을 임대한 경우 임대인은 갱신 거절로 인하여 임차인이 입은 손해를 배상하도록 하였다고 합니다. 어, 제 지인의 사례를 여기서 잠깐 소개할 텐데요. 제 지인은 지금 지방 소도시에서 어, 전세로 거주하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육 개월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집주인에게, 그러니까 임대인에게 계약갱신 요구권을 사용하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그 임대인은 나는 이 집을 그냥 매도할 생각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지금까지 연락이 두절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분들은 굉장히 이제 답답한 심정일 거예요. 이제 일억 원 이상의 전세금이 오른 것도 문제이긴 하지만 그분이 살고 계신 단지와 그 주변의 단지, 뭐 세 개 정도 단지를 통틀어서 전세 물건이 두 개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기적으로 맞지도 않고, 그래서 여러 고민을 지금 하고 계신데요. 그분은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육 개월 전에 계약갱신 요구권을 청구했기 때문에 그 임대인께서는 정당한 사유 없이 거절을 할 수 없습니다. 특히나 그분이 매매를 한다고 하면 더 정당한 사유가 없어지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살펴볼게요. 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해설집에서 이제 큐 앤 에이 형식으로 질문에 대한 답변을 이제 적어주고 계신데요. 크게 첫 번째 갱신 요구, 두 번째 갱신 거절, 세 번째 임대료 상한, 네 번째 전월세 전환, 오 번 기타 사항. 이렇게 오늘은 일 번 갱신 요구, 이 번 갱신 거절, 삼 번 임대료 상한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갱신 요구인데요. 큐 일, 계약갱신 요구권의 행사는 언제부터 할 수 있는가? 임차인은 임대차 계약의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육 개월 전부터 일 개월 전까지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할 수 있고요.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 년 구월 삼십일에 만료되는 임대차 계약의 경우 언제까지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할 수 있을까? 이것은 계약 만료일이 이천이십 년 구월 삼십일인 경우 일 개월 전인 이천이십 년 팔월 삼십일 영 시 전까지 임대인에게 계약갱신의 의사가 도달해야 하고요. 임차인에게 총 몇 회의 계약갱신 요구권이 부여되는가? 이것은 일 회에 한하여 행사 가능하며 이 경우 갱신되는 임대차 존속기간은 이 년으로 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일 이후로 계약갱신 요구권 행사 가능 기간이 변경된다는데, 이게 아까 말씀드렸는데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일 이후로 최초로 체결되거나 갱신된 임대차 계약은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육 개월 전부터 이제 일 개월이 아닌 이 개월 전까지 어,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하셔야 됩니다. 큐 육 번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법 시행 당시 이미 한 주택에서 사 년 이상 임차하는 중인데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할 수 있는가에 대한 질문인데요. 이것의 대답은 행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개정 법률은 최대 사 년의 주거를 보장하는 내용이 아니라 일 회에 한해서 기존의 계약을 이 년 연장할 수 있도록 갱신 요구권을 부여하는 거기 때문에 한 주택에 사 년을 사셨다 하더라도 이제 한 번 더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하실 수 있고요. 칠 번인데요. 묵시적 갱신도 갱신 요구권 행사로 보는지에 대한 질문인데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묵시적 갱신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임대인과 임차인이 기존 계약을 종료하거나 조건을 변경한다는 등의 통지를 서로 하지 않은 거예요. 그냥 말없이 자연스럽게 기존의 어, 임대차와 동일한 조건으로 다시 임대차가 이루어진 것으로 보는 제도가 묵시적 갱신인데요. 이 묵시적 갱신을 한 경우에는 갱신 요구권 행사로 보지 않았기 때문에 묵시적 갱신을 하게 되었을 경우에는 갱신 요구권 행사가 아니라는 거, 그러니까 한 번 더 계약갱신 요구권을 사용하실 수 있다는 점 기억해 두시고요. 음, 참고로 만약에 임대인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명확하게 하시려면 묵시적 갱신보다는 다시 계약서를 작성하셔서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했다는 그런 기록들을 남겨두시면 나중에 분쟁 없이 원만하게 어, 계약을 종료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구 번, 임차인이 계약 만료 기간에 맞추어서 나가기로 했는데 나가려고 하니까 주변에 전세값도 많이 올랐고 전세도 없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이를 번복하고 어, 다시 나 계약 갱신 요구권을 사용하겠습니다 라고 말했을 경우에는 행사할 수 있다는 겁니다. 번복할 수 있다는 거고요. 최근 이슈가 되었던 그런 부분인데요. 임차인이 계약 만료 기간에 맞춰 나가기로 사전에 합의를 하였더라도 어, 육 개월 전부터 일 개월 전까지 기간에 임대인에게 계약갱신 요구권을 퍼센트 범위 이내 증액하면서 어, 계약갱신 요구권을 청구할 수 있다는 점 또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큐 십일인데요. 계약갱신 요구권 행사 시 임차인은 무조건 이 년을 거주해야 하는지에 대한 질문인데요. 어, 저의 지인 같은 경우에도 지금 계약갱신 요구권을 청구했을 경우에 이 년을 다 못 채우고 일 년 반 정도를 거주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럴 경우에 무조건 임차인이 이 년을 거주해야 되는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계약갱신 요구권 행사에 따라서 갱신되는 임대차의 존속기간은 이 년으로 보긴 하지만 임차인은 언제든지 임대인에게 해지를 통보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만 위 해지의 효력은 임대인이 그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삼 개월 후에 발생이 되기 때문에 임차인들 분께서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하고 이 년을 못 채우실 경우에는 그 미리 삼 개월을 계산을 산정하셔서 임대인에게 삼 개월 전에 미리 고지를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큐 십인데요. 임대차 계약을 최초에 체결할 때 계약 기간을 일 년으로 했는데 일 년 이상 거주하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질문인데요. 저도 이것을 민법 공부하면서 좀 의아했던 부분이긴 했어요. 살펴보면 이 년 미만으로 정한 임대차 기간은 그 기간을 이 년으로 보므로 계약 기간을 만약에 일 년으로 정했다 하더라도 임대차 기간은 이 년의 법에 의해 보장됩니다. 일 년을 계약했을 경우에도 이 년을 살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럴 경우 이 년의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육 개월 전부터 일 개월 전까지 기간에 계약갱신 요구권을 또 행사할 수 있다고 합니다. 큐 십삼입니다. 계약갱신 요구권 행사에 별도의 방식이 존재하는가? 어, 계약갱신 요구권 행사 방식에는 특별한 제한이 없다고 합니다. 구두나 문자 메시지, 이메일 등의 방법이 모두 가능하지만 장래에 발생할 수 있는 분쟁 예방을 위해서는 내용 증명, 우편 등 증거를 남길 수 있는 방법을 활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계약 갱신 요구까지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갱신 거절인데요. 계약 갱신의 Q인데요. 임대인이 본인 또는 직계 존비속의 직접 거주를 이유로 갱신을 거절했는데 주택에 거주를 하다가 제삼자에게 임대를 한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갱신 요구가 거절되지 않았다면 계약이 갱신되었을 그 기간, 이 년 있잖아요. 그 기간이 지나기 전에 제삼자에게 임대를 한 경우에 원칙적으로 임대인은 기존에 살고 있는 종전 임차인에게 입은 손해를 배상하셔야 됩니다. 다만 예외적으로 정당한 사유가 존재하는 경우에는 손해배상 책임을 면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임대인이 직접 거주 사유가 허위인 경우, 직접 거주가 허위인 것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임차인에게는 직접 산다고 해놓고 임대인이 살지 않고 있었을 경우에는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 그래서 정부는 갱신거절 임차인이 해당 물건의 전입세대 또는 확정일자 열람을 통해서 임대인이 직접 거주하는지 또는 제삼자에게 임대를 했는지 그런 사실들을 확인할 수 있도록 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큐 오인데요. 임대인이 실거주를 사유로 갱신을 거절한 후에 이번에는 공실로 비워둔 경우에요. 공실로 비워둔 경우에 주택임대차보호법을 위반으로 손해배상 책임을 부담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임대인이 실거주를 사유로 갱신 거절을 한 후에 주택을 비워둔 거예요. 공실로 비워둔 것이 실거주 의사 없이 허위로 갱신 거절한 것으로 판단된 경우에는 임대차 보호법 위반에 따른 민법 제칠백이십 조 일반 불법 행위 책임을 지게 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경우 같은 경우에는 어, 제삼자에게 임대한 것이 아니므로 주택임대차보호법의 특정 손해배상 책임의 대상은 아니라는 점 좀 유의 깊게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파트인 임대료 상한으로 넘어올 텐데요. 임대료 상한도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임대료 갱신 시에 오 퍼센트를 의미하는 것. 임대료 상한 오 퍼센트의 의미는 임대인 요구하면 무조건 오 퍼센트를 올려줘야 하는 것인가? 그렇지 않다고 합니다. 오 퍼센트는 임대료를 증액할 때 그냥 최대 상한일 뿐이고 임대인과 임차인이 그 범위 내에서 얼마든지 협의를 통해서 임대료를 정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큐 삼인데요. 임대인과 임차인이 합의로 오 퍼센트를 초과하는 갱신 계약을 체결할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이건 가능한데요. 계약갱신 요구권의 행사 여부는 임차인의 의사에 달려 있으므로 임차인이 이를 행사하지 않고 음, 임대인과 합의를 해서 오 퍼센트를 넘게 초과해서 임대료를 인상하는 새로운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는 것이 가능한데요. 이런 경우에는 지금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하지 않은 경우이기 때문에 임차인이 차후에 계약갱신 요구권을 일 회 행사할 수 있습니다. 제 주변에서도 이제 그 학군지에 살고 계시는 그 학령기의 아이들 같은 경우에 쉽게 이사를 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존에 살고 있는 그 계약 전세 보증금의 오 퍼센트 이상을 추가로 증액해서 계약을 하시고 계약갱신 요구권을 이 년 뒤에 일 회 행사할 계획으로 지금, 어, 재연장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런 분들도 계시고요. 이제 거의 다 끝났는데요. 큐 삼 다시 일입니다. 계약갱신 요구권 행사 시에 임대인과 임차인이 합의로 오 퍼센트를 초과하는 계약갱신을 체결할 수 있는지, 초과되는 부분은 효력이 인정될 수 없습니다. 초과 지급된 임대료 상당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렇게 해서 어, 크게 대략적으로 세 부분을 살펴보았고요. 제가 이제 상담하고 문의할 수 있는 부분도 새로 알려드릴게요. 개정 주택임대차보호법 관련 상담 연락처인데요. 동부 민원 콜센터, 또 서울 다산 콜센터, 또 경기도 임대차 즉시 전화 상담. 새로 도입되는 제도에 대해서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은 대표 콜센터에 전화하셔서 새로 도입된 임대차 제도에 대해서 설명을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방문 상담소 같은 경우에는 변호사 등 전문가를 배치해서 무료로 법률 상담을 해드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콜센터에서 일 차 상담을 진행하신 후에 심도 있는 추가 상담이 필요할 때는 해당 기관의 담당 직원을 연결해서 이 차 상담이 진행된다고 하니까 이 부분 참고하셔서 혹시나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은 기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좀 길었지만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